이천칠 프로야구 삼성 라이온스와 엘지 트윈스의 두 팀 간의 세 번째 대결입니다. 오늘 사실상의 비 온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비는 없고 먹구름만 잔뜩 끼어 있는데요. 오늘 엘지 트윈스의 하리칼라 선수가 마운드에 섭니다. 하리칼라, 하리칼라와 전병우 선수 두 선발 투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똑같이 일곱 경기씩 나왔고요. 이닝은 하리칼라가 조금 더 많습니다. 승패에서는 역시 이 승씩 챙겼고 일 사의 주자는 일, 이 루, 일 회에 이어서 이 회에도 찬스, 타석에 김종훈 팔 번 타자. 오 할의 타율이에요. 출루율은 육 할 육 분 칠 리. 바깥쪽 비었습니다. 우측입니다. 우익수 발데스 잡았네요.
자,
아, 잘 맞췄습니다만 정면이었어요. 일단 투아웃까지 잡아내는 하리칼라. 투아웃의 주자는 여전히 일 루와 이 루. 타석에 조영훈 구 번 타자. 조영훈 선수가 지금 타격 페이스가 떨어져 있습니다. 투, 쓰리. 육 구 일 간 이 루수 따라합니다. 이 루수 잡아서 박경수 일 루에 뿌립니다. 이번도 삼성 라이온스는 득점을 올리지 못하네요. 하리칼라 이번에도 위기 탈출. 심정수 오늘 첫 타석은 중견수 플라이, 아 우익수 플라이였습니다. 올 시즌에 십칠 타점 홈런 세 개. 초구 변화구 높게 떴는데요. 인필드 플라이 초구를 노려봤습니다만 권용관 유격수에게 잡힙니다.
자, 인필드예요.
계속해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. 타석에 진갑용 오 번 타자. 진갑용 선수 오늘 첫 타석에 유격수 땅볼. 사실상 최근에 가장 타격감이 좋은 선수는 진갑용. 초구 높게 떠갑니다. 우중간 우익수 발데스. 발데스 뒤로 이동. 발데스. 발데스가 잡습니다. 아, 손을 쭉 뻗어 잡는데요.
거의 그렇죠. 워닝 트랙에서 잡아낼 만큼 타구가 지금 생각보다 많이 뻗어나갔는데 바람의 영향을 좀 받았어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일 루에는 김대익 스트레이트 볼넷. 노아웃의 주자 일 루. 일 루에 견제구. 오늘 김대익 선수는 음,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, 공격에서.
네, 괜찮아요. 안타 다음에 좀 볼래.
네.
이 하리칼라 선수가 항상 첫 타석에서의 승부가 좋지 않은 선수에게는 그날 계속해서 약해요. 또 도망다니는 그런 피칭이 되거든요.
그렇군요. 일 자 스타트했고 볼 뺐습니다. 조인성 포수 완전히 걸렸네요. 김대익. 라운드 하나 걸렸습니다. 김대익. 아, 완전히 읽혔어요. 김대익 아웃당합니다.
네, 지금은 완볼에서 히트앤드런 작전이 나왔다는 얘기인데, 네.
아, 조인성 포수. 그렇습니다. 그걸 또 간파했어요.
완벽하게 상대의 사인을 캐치를 했어요.
네.
그렇다면 오늘 선동열 감독이 어, 어떤 공격의 상황이 되더라도 쉽게 작전이 안 나오겠는데요.
그렇네요.
네.
워낙에 득점하고 지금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어떤 변화를 좀 주려는 선동열 감독의 움직임이었는데
그렇죠. 바깥쪽 두꺼 들어봤는데요. 자, 빗맞은 타구, 자, 하리칼라가 일 루 쪽으로 일 루에서 아웃당하는 김한수. 선두 타자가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나갔습니다만 작전이 간파당했고, 김종훈 선수가 첫 타석은 우익수 플라이.
어떤 교차되는 과정이 어, 어떤 밀리는 느낌이 되다 보니까 직구 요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.
네. 그렇군요. 지금도 이제 빠른 볼을 요구했는데 이게 또 통했습니다.
네.
삼 루 땅볼 김상현 삼 루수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타석의 김상현. 에, 힘 있는 타자, 한 방을 쏘아 올리는 타자가 좀 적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예.
잘 맞췄어요. 좋았습니다. 좌익수! 좌익수 키를 넘기나요? 넘겼습니다. 심정수 좌익수 잡지 못했고요. 김상현 이 루에 들어갑니다.
자, 첫 타자가 투스트라이크 노볼에서 좌익수 키 넘기는 장타가 나왔는데 오늘 양팀 통틀어서 가장 좋은 지금 찬스가 되고 있고, 자, 전병우 선수가 이번에 완벽한 실투입니다.
네.
네.
그렇습니다.
투스트라이크 노볼인데 여기서 너무나 정직한 승부. 김상현 선수가 또 낮은 공을 잘 걷어 올렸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심정수 잡지 못했고 이 루타 현재까지 안타 두 개인데 모두 장타네요. 엘지 트윈스.
심정수 선수가 어, 배트에 볼이 맞아 나오는 첫발 스타트가 매끄럽게 이어지질 못했어요.
그렇군요.
공을 잃어버렸거든요.
네. 타석의 정의윤 육 번 타자. 오늘 첫 타석에 플라이아웃.
좀 아쉽다고 했는데,
번트했어요. 삼 루 쪽입니다. 삼 루수 김한수 잡아서 일 루에 뿌립니다. 잘 됐네요.
네, 잘 됐어요.
정의윤.
바로 이 김상현 선수와 번트를 잘 된 정의윤 선수, 이런 선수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장거리포가 나와줘야 돼요.
김상현 선수는 삼 루까지. 그렇죠.
네.
아, 중요할 때 번트 삼 루 쪽으로 깨끗하게 잘 됐습니다. 정의윤.
자, 여기 이 상황이 오늘 경기에 어떤 기선제압을 해 나가느냐.
네.
삼성으로서는 지켜낸다면은 또, 또다시 반격의 기회가 있고, 찬스는 오히려 삼성이 더 많았거든요.
그렇습니다. 타석의 조인성. 타격 부분 현재 구입니다. 조인성 원나싱. 축구합니다. 좌측! 쭉쭉 내려갑니다. 좌측! 자, 득점이 될 수 있을지 펜스 앞에 잡아냅니다. 심정수. 삼 루주자 김상현 리터치.
자,
희생플라이로 먼저 득점 올리는 엘지 트윈스.
그렇죠. 초구부터 어떤 적극성을 띠는 스윙, 어, 또 뭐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역시 이 조인성 선수, 이 벤치에서 바람이 바로 이거였거든요. 자, 타구가 지금 뻗지 못한 것은 또 바람의 영향도 있었고, 네.
네. 아, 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희생플라이 일 타점을 뽑아줍니다.
지금 김재박 감독 지금도 <laughs> 맞바람 얘기하네요.
그렇죠.
네.
바람만 실어줬더라면 넘어갈 수 있는 타구였어요.
맞는 순간에는 이건 뭐,
조인성 선수도 손끝만 보지 않았을까 이런 예측을 했었는데 높게 떴습니다만 바람 때문에 툭 떨어지는 타구가 되고 말았어요.
자, 한 점 나는 과정이 상당히 매끄러웠죠?
조영훈의 이 루타 찬스입니다. 일 번 타자 신명철 초구는 볼. 신명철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유격수인데요. 유격수 권용관 묶어놓고 일 루에 뿌립니다. 신명철은 유격수 땅볼. 김재거 선수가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몸에 맞는 볼 한 개 있었고요. 네 번째 타석. 아, 비말 타구입니다. 유격수 잡았고 일 루에 뿌립니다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하리칼라 오늘 위기 관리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네요. 삼성 라이온스는 이번에도 득점을 올리지 못합니다. 예. 오늘 백 퍼센트 출루 이 루타 이후에 볼넷 두 개, 네 번째 타석.
본인이 직접 찾아가서
자, 중견수입니다. 중견수 정면이네요.
정면으로 갑니다. 네.
아, 잘 맞췄습니다만 중견수 이대형 선수에게 갑니다. 일단 류택현 선수는 자신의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했습니다. 양준혁 선수를 중견수 플라이로 처리하고 내려가는 류택현. 네. 우규민 선수가 현재 십일 세이브로 세이브 부분 현재 공동 일 위인데요. 열여섯 경기 나와서 십팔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팔 삼진 여덟 개, 사 사구 열한 개. 타석의 심정수 사 번 타자 오늘 삼 타수 무안타.
심정수 선수는 헷갈리죠.
그렇죠. 맞추긴 했는데요. 파울 지역 최동수가 따라갑니다. 불펜에서 어렵게 잡아냅니다. 이렇게 한 점 차의 승부에서 일 대 영의 승부에서 삼, 사 번 타자에게 상당히 믿음이 가거든요. 그래야 되는데 타석의 진갑용 오 번 타자 초공격입니다.
네.
높게 떴어요. 내야 플라이 이 루수 박정수가 처리합니다.
자, 이렇게 된다면은 투수 교체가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하게 교체가 잘 됐다고 봐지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투구수도 단 여섯 개로 투아웃을 잡아냈고요. 삼 자 범퇴로 끝이 나고 있습니다. 타석의 김대희 육 번 타자. 그럼요.
네.
삼 루 강타! 아, 삼루수 김상현의 오수비가 통하네요.
아, 정말 이거는, 그렇죠.
이거는 어떤 수비보다 더 중요한데요.
이 수비 하나는 오늘 이겼다는 확신을 줄 정도의 좋은 수비가 나왔네요.
네.
네.
선동열 감독은 아쉽겠어요. 아, 잘 밀어쳤는데요. 원바운드, 그것도 숏바운드 강속타구. 힘을 살리는 수비네요.
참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를 몇 번 드렸는데 정말 김상현 선수 좋아졌어요.
네. 아, 이래서 핫코너인데 시즌 세이브 부분 현재 공동 일 위 우규민 선수 오늘 막아내면 단독 일 위가 됩니다.
그렇죠.
네.
자, 김재박 감독이 직접 올라왔어요. 승부수 던지네요.
자, 채태인 선수는 원래는 투수로 입단한 선수 아니었습니까?
메이저리그에 진출할 때만 하더라도 투수로 진출이 됐는데 한 방이에요, 한 방.
네. 그렇습니다. 아, 삼진!
아, 이건 아니에요.
아, 이건 아니죠. 한 번도 뺏을 수 들어보지 못하고 최태인 선수가 삼진 당합니다.
네. 그렇죠. 네. 지금 선동열 감독이 대타로 내보낸 거는 일단 휘둘르고 봐야지 뭐 결과가 나오는데, 네.
네, 몸을 갖다 대는 것보다 타석의 김종훈, 오늘 경기 승패는 뉘엿뉘엿 기울고 있습니다. 일 루 쪽 비맞이 타고 일 루수 잡았습니다. 베이스 찍습니다. 경기 끝납니다. 어제 이어서 엘지 트윈스는 한 점 차 승부에서 승리를 점합니다. 일 승 추가 일 대 영 승부. 하리칼라 선수가 삼 승째를 올리네요.
자, 삼 연전 중에서 첫 경, 첫 경기. 또 하리칼라 선수가 막중한 임무를 띠고 지금 오늘 선발 등판이 됐는데, 친정팀을 상대로 자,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투구, 투구로.
네.